센티멘트 데이터, 고래가 비트코인을 획득하고 있으며 10월부터 보유한 ETH를 보유하고 있다. 센티먼트 분석팀이 비트코인 BTC와 이더리움 ETH를 모니터링하는 최고 지표의 최근 행태에 대한 보고서를 발간했다. 이를 유투데이가 8일 현지 시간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암호화폐 고래는 딥 저점에서 보유 중인 비트코인을 더 추가하고 있으며 지난해 10월 초 구입한 이더리움을 홀딩하고 있다. 100에서 1000 BTC 지갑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음. 센티멘트 데이터에 따르면 비트코인 대형 보유자들은 현재 BTC dip을 이용하고 있으며 대표 디지털 화폐를 더 많이 구입하고 있다. 100에서 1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지갑이 최근 3주 가까이 꾸준히 늘고 있다. 보고서 작성자들은 이것이 고래들이 자신있게 딥을 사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한다. 거래 장소의 비트코인 공급은 최근 5월 말 바닥을 앞두고 큰 폭의 증가세를 보인 후 감소하고 있다. 따라서 현재 많은 양의 주요 암호화폐가 장기간 보존될 수 있도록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콜드 스토리지 주소로 옮겨지고 있다. 이것은 강한 신호라고 센티멘트는 강조한다.